여기서 나오는 지는 지개, 여기서 나오는 지개는 붙이는 지개인이 아니라 펴서 치는 지개인이에요. 거기 다 그 빠른 삼채 거기는 빠른 강덕궁이 개갱겐지 갱지 개갱 갱 갱 개개갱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정확히 쳐줘야 되겠네요.
개갱갱 개갱, 예, 또박또박 지개 지개 지개갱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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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,
지개 지개갱, 예, 개개갱으로 생각하면 돼요. 개갱갱개 갱개개갱 갱갱갱갱 개갱개갱 개갱갱개 갱개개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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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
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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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,
네.
자, 도입부터 둘 시작. 시작. 개갱은 어떻게 개갱? 이거 박이 나는 나뉜 거고. 사 번부터 할게요. 사 번, 셋, 둘, 시작.
꼭꼭꼭꼭꼭 삼백, 삼백 개개.